안녕하세요. 이제 감도 막 빠집니다. 금년도 감이 흉년이 들어가지고 이제 파장입니다. 오늘이 2023년도 10월 29일. 예전 같으면 지금쯤 감이 산더미처럼 쌓여야 되는데, 금년도는 감이 이렇게 벌써 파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이 끝나버릴 무렵쯤 되니까 이게 지금 요게 지금 2번가인데요. 2번가 71,200원 나왔습니다. 71,200원. 이게 2번가 같으면 그 170g부터 209g까지, 170g부터 209g. 요게 20kg 한 상자에 이렇게 71,200원. 그리고 같은 집의 거 이제 1번가를 보면요. 1번가는 210g 이상인데요. 아무래도 1번가는 개수가 적다 보니까 요 1번가는 뭐 감은 잘 나고 뭐 잘생기고 멋지더라도 가격은 조금 떨어지는 61,500원. 61,500원. 오늘 감 가격이 대체로 좋습니다. 이 집의 거 한번 볼까요? 이 집의 거는 요거 1번가 60,100원. 60,100원. 예, 그리고 2번가. 2번가는 71,600원 나왔습니다. 2번가. 지금 이제 감 시장도 그 파장입니다. 이제 이렇게 경매가 끝났는 것은 이제 중도매인이 그 이제 주문받은 그 꽃감 농가에 이렇게 젊은 우리 아르바이트 학생들 동원해 가지고 또 그리고 용역, 용차 동원해서 이제 배송을 하게 됩니다. 금방금방 이게 이렇게 그 경매가 이루어진 것이 이렇게 바로 빠르게 작업이 돼 가지고 이제 바로 배송할 준비를 갖추고요. 이렇게 그 우리가 봐서는 이게 누구 건지도 잘 모르는데 막상 경매가 끝나면 이게 희한하게 막 분류가 돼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작업이 돼가지고 농가로 바로 배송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가격은 다시 7만원대로 회복해가지고 7만 1,000원, 7만 2,000원, 2번 가격 중 이렇게 지금 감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하지만 감이 지금 물량이 없습니다. 물량이 없다 보니까 현재 감 가격이 이렇고, 제가 혹시 그 대봉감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그 대봉감 가격이 요즘 얼마가 나오느냐 질문하신 분 계시는데요. 대봉감 가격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상주농협 공판장입니다. 공판장, 이쪽은 선별장이고요. 선가장이고, 이제 이쪽 공판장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은 지금 이게 박스감, 종이감으로 나온 거죠. 예, 박스 종이에 담아서 포장된 감입니다. 이렇게 이제 자기들 배송할 거 딱딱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건 38번 중매인이 이제 구입한 거죠. 그러니까요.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제 배송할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대봉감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봉감. 이쪽엔 지금 대봉감이 몇 개 있는데, 요건 경매, 이제 내일 경매하려고 지금 막 들어오는 감들이고요. 겨우 좀 다 나가고 딱 한 미지 있네, 지금요. 오늘 보니까 대봉감은 좋은 것 보니까 5만 5천에서 6만 사이 나왔는데, 요 감은 지금 2번 가인데요. 요 20kg 기준해 가지고 46,000원 나왔습니다. 46,000원. 참고로 요 착색 관계가 조금 좋지는 않습니다. 예, 과피가. 하지만 요 과피가 좋지 않더라도 여기 46,000원 나왔는데, 좋은 거는 오늘 보니까 제가 시세표를 보니까 그 4만 평균 단가가 4만 9천 정도. 그리고 좋은 것들은 보니까 한 5만 5천에서 한 6만 원. 20kg 단위가 오늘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지금 그 감 시세가 특히 대봉은 그 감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요것도 대봉이네. 대봉. 예. 요거는 지금 그 요건 10kg네. 10kg. 10kg 포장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27,100원 나온 건데, 이거 안 열리나? 예, 10kg에 27,100원짜리입니다. 보시다시피 가피가 좋은 건 아니지만은, 요거는 지금 20kg 환산하면 요게 54,000, 약 한 55,000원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 이렇게 금년도 대봉감은 가격이 좋다. 왜? 양이 많지 않다. 양이 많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며칠 전에 저에게 대봉감 질문하신 분 참고 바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잠시 오늘의 감 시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 가격은 며칠 전에 비해서 다시 호전돼 가지고 지금 20kg 상주 둥시 곶감을 만드는 둥시감은 2번가 기준으로 7만원 이상 가격이 올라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는 참고로 상주농협 공판장입니다.
예, 상주농협 공판장이고요. 참고로 요 맞은편에는 상주농협 하나로 마트가 있습니다. 찾으러 오실 때 공판장을 모르시면 상주농협 하나로 마트를 찾으시면 됩니다. 예, 제가 등급을 설명드리는데 이렇게 생감출 안내문이 있습니다. 요거 스캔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등급 무게 기준입니다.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이렇게 210g, 170g 이상, 140g 이상, 110g 이상, 110g 이하. 이렇게 등급이 구분이 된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이렇게 종이 박스로도 감이 출하됩니다. 종이 박스로도. 참고로 이거 보면 요건 2등급이고요. 요거는 지금 56,900원짜리네요. 56,900원짜리 20kg에. 요건 이제 곶감을 깎는 둥시용입니다. 둥시용. 둥시용은 참고로 이렇게 껍질에 이렇게 색깔 이런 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가장 문제된 게 뭐냐, 노린재, 무른가, 이런 겁니다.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